전담해서 한 달에 딱 일정 인원만 딱 교육을 해드려요.
어.
분들은 교육도 받지만 일주일에 한 번씩은 또 독서 모임도 해야 돼요.
오.
이게 더 맛있습니다. 큰 게. 수박은 얘 같은 경우에 굉장히 맛있어요. 얘가 지금 시장에서 일 등 하는 겁니다. 다른 점이요? 일단 맛이 있다는 거죠. 과일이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저희가 이 장사하시는 분들이나 모든 사람들한테 한 가지를 되게 강조하거든요. 그게 감사예요, 감사. 손님한테 항상 감사하라고. 제가 어려, 어렵다가 이 과일 가게를 하게 됐잖아요. 어려운 과정을 거쳐가지고. 내 가게에 오는 한 분 한 분이 그렇게 감사한 거예요, 지금도. 일반 옥수수랑 초당 옥수수는 완전 품종이 완전히 틀려요. 전자레인지에다가 하나는 팔 분, 두 개는 십오 분. 안녕! 멋있다. 공룡이야! 티라노사.